우재는 지난번에 연기할 때 보니까 어, 완전히 감정이입을 그
엄청났어요.
어.
역할에.
나는 지금부터 한 마리의 호랑이다. 날아오른다. 아, 사랑해.
어, 그리고 코코는 뭐 연기.
아, 그때 좀 많이 올라왔었는데. 아, 제가, 제가 요즘 연기거든요. 요즘 연기.
어, 요즘 자연스러운.
자연스러운 요즘 연기.
그치, 그치.
예, 예.
나도 그거 추구해.
자연스러운 요즘 연기인데 아, 다시 리셋된 것 같아요.
저기 회식하고 할 때 제작진분들이 아, 이번에는 지난 시즌이랑 결이 조금 다르고 조금 더 품격 있어질 거라고. 근데 제가 대본을 받았는데 첫 대사가 자기 이 자세 좋아하지 가 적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 나도 정말 나도 어디서 품격을 가져오셨는지 아예 모르겠어.
그리고 예, 예.
어, 진짜 뭘 식성이 약한 남자가 한번 먹어보러 가고 싶은 음식은 아닌 것 같은데 크로플이.
진짜 웃긴다.
아, 백 퍼센트 오해인 게 저도 햄버거 좋아하고 나도
맞아요.
간식 좋아.
모든 아, 아 그리고 모든
우리 햄버거 모델이었어?
크로플, 크로플 좋아해?
음식을 좋아하거든요.
아, 좋아하죠.
크로플도 좋아하고 뭐 단 음식도 좋아하는데 먹는 양이 적을 뿐이에요. 나이가 이제 들어간다는 게 좋다고 느낄 때가 딱 이런 거야. 별로 아무렇지 않아.
그러니까 어릴 때는 어 이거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해갖고 막 하는데
어. 그렇지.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
저는 아직도 무한하지?
나중에는 이게 되게 인간이 효율적으로 변하다 보니까 지금 얘기해서 빼는 게 낫지.
맞아 맞아. 이가 없는 것보단 낫지.
둘이 왜 유난히 효율충들이라 그래. 어, 유난히 에너지를 최소화해서. 어.
효! 율, 율 해야지, 율.
효율.
류?
율.
효류가 뭐야?
효율.
효율.
효율. 율.
효!
율. 율.
효!
율. 침엽수 스타일이에요.
그치, 그치.
활엽수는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안녕하세요, 가수 던입니다.
아, 멋있다, 멋있다.
아니, 우리 제작진이 혹시나 하고 연락을 드렸는데 흔쾌히 또 나와주신다고 했다는데 좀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아, 제가 원래 평소에도 약간 자극적이고 솔직한 것들을 좋아해서
음.
음, 음.
나와보고 싶었습니다.
뭐.
근데 던 씨가 이렇게 코콘 오빠랑 주우재 오빠랑 약간 좀 비슷하잖아요. 이렇게 그림체가 약간.
음, 음.
체지방 별로 없는.
저 지금 저 지금 칠십 킬로그램예요.
저기 우리 이제 우리끼리 겨, 내린 결론이 있는데 그 옷다리는
어.
없다.
우리 세계에 낄 수가 없으니까.
아, 옷 짜세요, 앞에? 몸무게?
그죠? 네.
아.
최소 육 반 이상은 돼야 우리가
근데 키가 있잖아요.
아, 아, 아.
우리도 아 우리는 키는 배제하기로 했어요.
그니까요.
왜 그건 우리 그건 우리 마음이야.
키는 중요하지 않아.
그건 우리 마음이고.
아, 형들이 아마 제 키였으면 한 사쯤 되지 않았을까.
아, 맞아, 맞아.
아.
네.
궁금한 게 그러면은 같이 이런 나시를 입고 똑같이 나와보시는 거 어때요?
아 근데 스타일리스트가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야 근데 이건 너무 넌 란닝구 아니냐 이거?
야, 저, 어, 근데 뭐가 좀 있어.
아, 근데 이거 가려야 돼.
오,
있어.
가녀.
예전하고 달라졌어.
팔 킬로그램 올라와가지고 오빠 왜 아무것도 안 해요?
확 그냥 아유 진짜.
저 오빠 왜?
난 바지도 찢고 다녀 요즘에는.
어, 어.
어, 맞아, 좀 노출 좀 하시네.
야, 노출증이 심각해졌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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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들어가는데? 어깨가?
어, 예전에 광이 들어갔을 때보다 더 들어가는 것 같아.
손이 이렇게 쑥 들어.
아, 이거, 이거 진짜인 줄 알아요.
아니야,
쑥
진짜잖아요.
아니야.
들어가는데.
형 멋있어.
아, 그래. 아니, 나는 육 반 이상이니까.
형 멋있어. 어.
아무도 뭐라고 안 했는데 두 분 갑자기 이제 화를 잘 내고.
아이, 욕. 잠깐 우리만 화낸 느낌이 좀 나.
네.
진 느낌이 이렇게 확 나냐.
<laughs>
어, 우리만 너무 찌질해진
너무 발끈했어.
아니, 왜냐면 근데
느낌이.
이번에도 마라마 테스트를 준비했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섹스 지옥 테스트라고 합니다.
와.
음,
아,
어, 연애를 하다 보면 튀어나오는 안 좋은 버릇이나 잘못된 연애 습관으로 나중에 내가 떨어질 지옥을 미리
아.
지옥을.
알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아.
이거를 제작진 분들이 만드신 건가?
어, 그러니까, 어,
네, 그러니까 본인, 본인들 경험으로 만든 거예요.
와.
아, 근데 그럼 섹스에 얼마나 미쳐 있으면 이런 걸 만드는
진짜 아무나 못해.
그러니까 제일 미쳐 있는 사람들만
거야? 그러니까.
네.
피디
온통 그 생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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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작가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아무튼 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지옥까지 돼?
예.
네.
응, 맞아.
네, 시작하기.
아이고, 이거 뭐야? 어? 뒤로. 잠깐.
<laughs> 어렵다.
네.
난 너무 쉬운데?
어,
나 너무 쉬운데?
진짜?
본인, 본인에게
솔직하게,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솔직해지면 어렵지 않아.
그럼 나 자체를 그냥 여기 들이부으면 돼.
그럼, 어.
이럴 수가.
<laughs> 아, 씨, 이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기분 나쁜데?
아, 진짜 나도 불쾌해.
짜증이 확 나네, 갑자기. 아, 이거는 내가 볼 때 만든 사람이 지옥에 떨어져야 돼.
아, 이건 좀. 어, 잠깐만. 나, 나 코쿤이랑 그림 맨 밑부분 지금 걸려 보이는데 나랑 똑같아.
아니요.
어?
아, 진짜?
뭐야? 우리 같은 곳으로 가네?
어, 나랑 똑같아.
뭐 오늘 사귀어 어떡해?
너도 척척이야?
일 일 일? <laughs>
너도 알아서 하는 스타일이야?
어, 둘, 어, 똑같아.
저희, 저희들은 똑같이 나왔어요.
똑같아?
어, 야, 어떻게 똑같이 나오지?
오.
무슨 지옥이야?
방구석 연애 척척 박사들이 떨어지는 곳.
어?
척척 지옥.
척척지옥.
어, 너무 어울려.
그게 뭐야?
척척 지옥.
어, 이거 맞네.
그리고 심지어 열받는 게 두 명이야, 여기 있는 사람.
어, 이렇게,
<laughs> 그게 너무 화가 나.
대박.
이렇게 둘이 있어.
어머, 책 보고 공부하고 있어.
아.
너무 화가 나.
나랑 코쿤이야.
너무 화가 나, 진짜로.
대박이다.
이론만 바삭하다고 돼 있고 막. 어, 여기.
일단은 잘못된 정보예요.
네. 다 잘못됐어 이거는.
아, 아. 연애할 때 여기저기서 배운 얕은 지식으로 연애 박사인 척하지만 실전에서는 고장난 것처럼 뚝딱거리기만
맞, 잘못된 거 맞아? 음.
어머, 어머.
하는구나.
내가 그때만 유연해, 그때만.
와, 오늘 여기서 말한 게 완전 다 거짓말이었나 봐.
해본 척, 가본 척, 능숙한 척, 아는 척 다 해봐도 너는 그냥 방구석 연애 샌님일 뿐이다.
와.
샘님?
와.
오늘 딱이야, 척척 브라더스 오늘부터.
화가 나요 그.
척척 브라더스.
어.
어? 척척 클럽에 가입시켜야 되나?
척척 클럽이지. 딱 척척이지.
<laughs>
척척척 척척척 멤버.
맞아, 맞아.
육다리고.
글로 배웠지, 글로.
어.
그러니까 결과는 글로 배운 연애였다라고가 판단이 됐으니까.
내 미만 답이다.
그래, 쾌락 추종자야.
어.
<laughs> 쾌락을
나는,
<laughs> 난
절여지는.
나는
경험, 경험자.
어.
회사에서 모니터하고 아, 그거 되게 설문 잘못됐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
여기 아직.
어, 나는 전에 만났던 사람들이 연락 오더라.
에이.
어, 아직 아직 방송이 안 나갔는데.
자기가 분통이 터진다고.
안 나갔는데도?
근데 이상하다.
아직 방송이 안 나갔는데.
방송 안 나가는데?
나간 걸로 하고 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야, 바로 꺾어버리네.
아.
바로
아니 안 돼.
네.
손절.
아, 척척끼리는 같이 가야 돼.
아, 척척은, 척척은 같이 가야 돼.
요새는 그리고 프로포즈도 너무 국룰처럼 정해져
되게 약간
아, 스드메처럼.
가는 게 있어. 어.
음.
그래서 사귀는 거에도 그게 생겼나?
다 없애야 돼. 아, 그런 프리셋 다 없애야 돼.
맞아. 나는 우리나라, 특히 우리나라 풍습을 제가 진짜 싫어하거든요.
음. 난 우리나라 좋아.
나 우리나라 좋아.
나도 우리나라 만세.
나 되게 사랑해.
무궁화 삼천리.
대한민국 만세!
K짱.
케인짱.
<laughs> 예, 예.
주우재 인성 논란.
아, 아니. 아니 형 이건 잘 막은 거예요.
무서운 프로그램이네.
예.
만세가
이유를 말 안 했잖아.
아, 마.
제일 제일 큰 거지.
여기서 끝났잖아.
어, 그럼, 그럼, 그럼.
어.
만세가 제일 큰 거지.
너 척척 라인 우리 도, 돌아서면 안 돼.
아니 구해준 거야 이거는. 이건 구해준 거예요.
알겠지?
주우재.
근데 막 가는 길을 같이 가자 그러고 가는 길에 인생 네컷을 찍고 올려도
잘 찍고 그거 올려도 됩니까?
아이고야.
아 의심 살까 봐.
어.
효!
율!
척! 척! 오케이.
저기 척척이들 씨.
세상 세상 멸한다 진짜로.
근데 나는 이... 오늘 뭐 연기 좀 요즘 연기를 할 거예요?
요즘 연기 자연스럽게
코쿤이 얘기하는 요즘 연기.
어, 어.
요즘 연기의 베이스가 약간 심드렁입니다.
여기서 야야 저기 봐 이렇게 할 때
어.
어.
응.
야, 야, 저기 봐! 이게 옛날
누가 이렇게
아침
연기야.
얘기하냐고 실제로.
드라마. 아침 드라마 느낌이지.
실제로는 야, 봐.
아 저 봐봐 봐봐 이렇게 얘기하지.
너 이렇게 하지. 예.
어.
근데 연기할 때는 그
이것도 맞아.
그 정도도 안 해.
정도도 안 됐는데?
야야, 저기 봐.
아 근데 그때
야, 저기 봐.
어.
초창기여서 좀 늘기 전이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이제 이제 요즘 연기.
요즘 연기.
알겠습니다.
요즘 연기.
이상한 광경을 봤는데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코쿤 씨와 우재 씨가 이상한 얘기를 둘이 나누고 있다.
응?
왜 어떤 거요?
서로 뭐 팬티를 선물해주고.
아직 선물하진 않았고
아, 선물하겠다고?
빌, 빌려준 거? 아, 하겠다고.
아니, 맞는 사이즈가 형밖에 없어가지고.
아.
서로 뭐.
이게 약간 핑계 대자면 저희 씬에서는 바지들을 많이 내려 입잖아요.
저희 씨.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거를 좀 선물해주는 문화가 좀 있어요.
아.
아, 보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래, 그러니까 옛날부터.
저도 오늘 예쁜 거 입었어요, 예쁜 거.
아, 어디까지
어, 어.
진짜?
끌어올리는 거야?
나도 보여줄까?
아, 아,
나는 처음부터 팬티를 보여주면서 아 대박.
나, 어, 형 그때 그거다.
어, 이거다, 이거, 이거. 내가 본 거야, 이거 본 거야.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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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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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 이거다, 이거, 이거. 내가 본 거야, 이거 본 거야.
하지 말라고.
검은색.
봐봐, 아, 미주, 아,
나도 보여주고 싶은 것 같아.
아, 아니야.
아,
하지 마, 하지 마.
그냥
아우, 나 쟤, 야, 우리는 밴드 보여준 건데 너는
위주야, 하지 마.
아 미치겠네 진짜.
나 나올
쟤는
아, 나는 보여주고
줄 알았어.
나도
아, 하지 마.
아 잘생겼다고 왜 그러는지 알겠네.
하지 말라고. 야, 나도, 야, 우리는 밴드 보여준 거잖아, 밴드.
아니 뭐?
어, 나 울었다 그러면 티도 우네요. 되게 신기하네.
그러니까.
그래서
마감 밀려 있으면 언니 제인데 왜 그러냐고.
맞아, 맞아. 왜 계획 안 하냐고. 계획대로 안 하냐고.
어.
아, 진짜.
미룰 계획을 세운 건데.
어.
맞아, 맞아.
예.
아니 근데
제가 볼 때는 직종에서 뭐 엠비티아이 전 별로 안 좋아해요. 일단 말씀드리지만 T랑 F랑을 아마 제일 많이 나눌 것 같아요.
왜 왜 왜? 이유가 뭐지?
아,
어, F 성향의 사람들은 좀 감정이 많이 들어갈 것이다.
들어간다. 아 근데 T는 이제 좀
아, 이성적으로 판단할 것이다.
어, T는 좀 이성적으로 일을 처리할 것이다.
나 T인데 감정 엄청 들어가는데?
뭐 이렇게 해서 나누고. 나도 완전 T거든.
응. 어 또요?
난 완전
아, 척척이들 진짜.
어, T, T.
아, 척척이들 안 맞아.
틈만 나면 서로 엮으려고.
T, T.
형 어떤 여자랑 결혼해야 돼요? 뭐 어떤 남자랑 결혼해야 돼요? 그 전에 내가 어떤 남자인지 어떤 여자인지를
어, 어떤, 어.
그렇지, 그렇지.
알아야 돼. 진짜.
아, 맞아. 나
맞아, 맞아.
맞았어.
자신부터 봐야 돼.
어. 자.
철학적으로.
우리 다행히도 잘 알고 있네, 그죠?
그러니까.
또, 또, 빨리.
왜 저래?
넘어가.
아, 억지로 받아줬네. 억지로 받아줬어.
오.
근데 약간 대시 좀 많이 받지 않으세요? 요즘 인기 좀 많으셔가지고.
요즘 뭐 안 받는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고
아, 그치.
아.
아, 의도치 않게 자꾸 뭔가 자리가 만들어진다거나
어.
아.
연락이 온다거나 이런 경우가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와.
그러니까 지인이 밥 한 번 먹자 했는데 거기 갔더니 누가 막 꼬셔가지고 옆에 보여달라고 막 이렇게 쫄라가지고
어.
정확해요.
여자분이 있고 막.
아, 어떤 사람?
아, 왜냐면 왜냐면 같은 길을 걸었기 때문에.
아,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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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겪었던 레파토리잖아.
그래. 야, 너도 알잖아.
아, 아, 별거
왜, 너 왜 안 껴?
벽을 세워라.
없다.
그거 다, 다 그냥,
아,
아,
네.
아니 근데 이걸 레파토리예요 이게?
아, 레퍼토리, 레퍼토리.
아, 한때 지나가는 겪는 거야.
아니 진짜로 이제 저도
그게 한 일 절 정도.
아니 믿지 마요. 지금 자꾸 엮이려고 하는
왜냐면 오빠들은
아 그래?
거야.
변성기 오는 거랑 똑같은 거야. 변성기 오는 거랑.
맞아, 맞아. 사춘기, 사춘기. 사춘기, 사춘기.
자연스러운 이 차 성징 같은.
아, 아, 그럼.
네, 맞아, 맞아.
아,
아,
아이고, 이십오 년 전. 징글징글하다. 어, 막 형들한테 살려주세요, 제발.
육이오 때 얘기하고 계세요.
어린 이십 대 초반 친구들한테는 연상을 좀 만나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거든요. 뭐
신동엽 씨야 뭐 너무나 다양한 스펙트럼의 나이대를 다
몇 살
야, 지금
만나보셨을 것 같아요.
연상인지까지.
돌아가셨죠?
많이, 예.
마지막 위원님 말 놔라. 말 놔라.
야, 아무것도 못 던지고서 다 받으니까.
나, 아, 난 고인 쪽은 피할래. 아, 그래. 아.
나라.
누나, 우리 한 번 더 할까?
자기야, 무슨 소리야. 우리 네 번이나 했잖아, 지금.
아, 성훈 아직 팔팔하단 말이야.
여기도 이름이 있어?
이름이 다 있어.
얼른. 팔팔하단 말이야.
그치, 그렇지.
일 박.
오색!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일 박!
육색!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정신 차립니다. 일 박!
칠색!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싶은 사람 전방에 함성 발사.
깍! 더 해주세요!
일 박!
팔색!
와.
아, 팔색?
진짜?
야,
아, 그랬다니까. 정말 나도 힘들어.
야, 이거
어.
근데 그, 그 일 박 이 일, 예를 들어서 우리가 꽉 채운 일 박 이 일이 있고, 그러면은, 아, 오후 세 시 입실해서 다음날 열한 시
어, 세 시 입실, 한 시 퇴실이래요.
아,
퇴실, 한 이십 시간 정도.
거의 어 완전.
와, 근데 여덟 번이라고?
어떻게, 너 된다 쪽으로 할 거야?
이거는
안 된다 쪽으로 할 거야?
아, 제가 아니, 고민 중이야. 잠 기다려봐.
나, 나도 고민 중이야, 지금. 어떻게 할까?
아, 진짜로 해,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아
해!
된다로 가.
진짜로
진짜로 좀 해.
아, 진짜!
이게
보통 사람인 거죠? 보통 사람.
나 아니면 일반.
저예요, 일반적인 경우 확실하게.
그러니까 나 아니면 일반적인. 어디, 그, 좀.
아,
아, 그래서 이 허세 어디까지야?
근데 근데
아, 근데
아니, 글쎄,
이거 잘 안
진짜 여덟
해본 거.
돼.
번은, 여덟 번 진짜 말이 안 되고, 저는 뭐.
아, 여덟 번 당연히 아닌데 최대.
그거에 따라 다른 것 같아.
뭐.
한 번의 시간에 따라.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이 한 번의 시간이 정말 정상적인 시간이고 정말 이 사랑을 나눈 온전한 시간이면은 솔직히 여덟 번 안 되고.
단타로 가면.
시도해본 적은 난 그 단타가 안 돼갖고 잘 모르지만 만약에 정말 내가
뭐야?
주고 얘기.
마음을 먹고 섹스의 질을 상관하지 않고 뭔가
양으로만.
횟수로만
횟수로만 내가 이걸로 뭐 개인적인 숫자적인 기록을 세우겠다 하면은
어, 와, 그게 조절이 가능해요, 그거? 그게?
아, 하면 하지,
가능하지.
아, 진짜?
하면 하지.
내가 그럼 지금, 그러니까 오래 하지 않아도
응.
어, 그럼 그거
바로 할 수 있어요?
그럼
아, 아
컨트롤을 할 수 있지.
그거는 다 그건 다 어 그건 다 컨트롤 하는 거야.
진짜 참고 하는 거야? 아, 아,
그러니까 그건 내 의지로 컨트롤 하는 거야.
컨트롤 하는 거야, 컨트롤.
아, 아 나올 때가 아니라서.
옆에서 계속 숟가락 얹는 거 봐.
아, 하면 하지.
가능하지.
하면 하지.
아,
내 의지로 컨트롤 하는 거야.
컨트롤 하는 거야, 컨트롤.
거의 나 지금 메아리인 줄 알았어, 메아리.
여자친구가 만약에 성이 너무 많아.
네.
응.
컨셉 빼고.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색할 거야. 너무 많아.
하루에 막 삼, 사는 매일 좀 했으면 좋겠어.
하고 싶어해.
갑자기 근심이 좀 많아지신 것 같아요 지금.
아니, 잠깐, 아니 혹시 우리 같은 표정이었어?
어.
아 완전.
아 그래?
어, 이미
아 와, 정말 완전.
그리고 되게
기빨렸어.
네.
생각이 많은 표정이었어.
아니,
정말.
이미 기빨렸어.
이거 너무 급작스러운 질문이라 우리끼리 맞춰놓은 게
아, 아, 그러니까,
너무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 원래 그 저희가 사전 준비를
리얼했어 방금.
어, 우리가 마치 이거 핫, 핫, 핫 하면서 맞춰놓고 오는데 이거는 너무 급작스러운 질문이라.
하는데, 어, 어, 이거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야?
아.
너무 리얼했다 방금 표정.
음,
난 지금 좀 피곤해. 근데도 항상 하자 그래. 늘.
하루에 한 뭐 한 번?
하루에 한 번이든. 근데, 근데 늘, 늘 자꾸 늘 하자 그래.
두 번, 두 번까지.
피곤해서 하기 싫은데도.
아침, 저녁으로.
어, 근데 안 맞췄는데 둘이 표정이 지금 똑같아.
너무 오래준다.
어.
이게 삼십 대야.
안 맞춰, 안 맞춰봤는데 둘의 표정이 어, 너무 똑같아가지고.
이게 삼십 대예요. 네. 작전에 들어갔어.
진짜 심각한데 지금?
저희 저, 정했어요.
정, 예.
일, 이 회 정도는 가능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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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에 한 번 매일로.
삼, 삼은 좀 그런데
어.
왜냐면 아직까지는 좀 그래도 삼십 대고.
일, 이에는 그럼요.
음. 근데 이쪽은 특수 이렇게 유니티니까 되지 않을까.
음.
<laughs>
유니티, 유니티.
저는 뭐 딱히 뭐 걱정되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얼마든지.
음.